보자마자 카트에 넣어야 할 다이소 꿀템 베스트 오. 오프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소에만 가면 카트가 가득 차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정말 보자마자 무조건 사야 하는 다이소 꿀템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릴게요. 가성비는 기본이고 실용성까지 갖춘 제품들만 골라봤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오 위 스펀지 홀더. 자, 오 위는 바로 싱크대 스펀지 홀더입니다. 이거 진짜 왜 진작 안 샀나 싶을 정도예요. 오천 원도 안 하는데 싱크대가 완전 깔끔해집니다. 수세미랑 설거지 비누를 한 번에 보관할 수 있고요. 물이 아래로 쫙 빠지는 구조라서 곰팡이 걱정도 없어요. 게다가 흡착 패드로 붙이는 거라 벽에 구멍 뚫을 필요도 없고 위치 바꾸기도 쉽습니다. 싱크대 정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거 하나만 있어도 훨씬 깔끔해 보이니까 꼭 한번 써보세요. 사 위 다용도 압축봉. 사 위는 다용도 압축봉이에요. 이게 진짜 만능입니다. 선반 만들 때도 쓰고 커튼봉으로도 쓰고 옷걸이 공간 만들 때도 쓰고 용도가 무궁무진해요. 저는 현관 신발장 위에 하나 설치해서 우산 걸이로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화장실에도 하나 더 사서 수건 걸이로 쓰고 있어요. 길이 조절이 자유롭고 벽에 힘만 있으면 어디든 설치 가능하니까 좁은 공간 활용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합니다. 가격도 삼천 원대라 부담 없어요. 삼 위 규조토 발매트. 삼 위는 규조토 발매트입니다. 이거 한번 써보면 일반 발매트로 절대 못 돌아가요. 진짜예요. 발 딱 올려놓으면 물기가 순식간에 쏙 빨려 들어가면서 발이 보송보송해집니다. 아침에 샤워하고 나와서 물 뚝뚝 떨어지는 발로 서 있어도 일, 이 초 만에 물기가 완전히 사라져요. 게다가 세탁할 필요도 없고 그냥 가끔 햇빛에 말려주기만 하면 돼요. 위생적이고 관리도 쉽죠. 욕실 바닥이 항상 축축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이거 하나면 해결됩니다. 이 위 접이식 휴대용 가위. 이 위는 접이식 휴대용 가위예요. 이거 진짜 가방에 하나씩 넣어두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택배 뜯을 때, 과자 봉지 열 때, 옷 태그 자를 때 등등. 생각보다 가위 필요한 순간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게 접히니까 가방에 넣고 다녀도 안전하고 공간도 안 차지해요. 저는 사무실 책상에 하나, 차에 하나, 가방에 하나 넣어뒀는데요. 진짜 쓸 때마다 아, 다이소 최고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천 원이면 살 수 있으니까 여러 개 사두는 것도 추천드려요.
일 위 미니 선풍기 휴대용 핸디 선풍기. 그리고 드디어 일 위. 바로 휴대용 미니 선풍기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진짜 필수품이에요. 요즘 다이소 선풍기 퀄리티 정말 좋아졌어요. 유에스비 충전식이라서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고 바람 세기도 조절되고 무엇보다 조용해요. 출퇴근길 지하철에서 야외 활동할 때, 회사 책상에서 등등 어디서든 쓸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 오천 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가성비 최고죠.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쓸 수 있으니까 꼭 하나 장만하세요. 클로징. 자, 오늘은 다이소에서 꼭 사야 할 꿀템 베스트 오를 알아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이 제품들의 공통점은 가격 대비 만족도가 정말 높다는 거예요. 저도 다 실제로 쓰고 있는 제품들이라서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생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만의 다이소 꿀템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